주클, 자, 안녕하세요. 주식클라쓰입니다. 어, 오늘 증시가 다시 삼천이백 포인트를 좀 내주고, 내주는 모습이었고, 오늘은 또 보면 하락 종목수가 조금 상승 종목수보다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약간 우리가 이제 약세장, 약세장까지는 아닌데 시장이 좀 힘이 없을 때 많이 표현하는 표 문구 중에 하나가 악재에 대한 민감도가 좀 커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외부적인 악재는 없는데 뭐 예를 들어서 시장 종목들이 많이 하락한다든지 또는 어떤 호재성 이슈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달러가 약하다든지 아니면 원자재 가격이 오른다든지. 근데 그 호재에 반응하는 민감도가 좀 떨어지는 그런 장세가 들어올 때 약간 뭔가 좀 찜찜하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은 그 찜찜함을 풀어보고 시장의 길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주식클라쓰 구독, 좋아요. 자, 지금 이제 실적 시즌이죠. 예, 골드만삭스도 잠깐 이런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지금 가장 큰 화두는 뭐냐 하면은 달러화가 되게 약하다는 겁니다. 디엑스와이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유월달, 칠월달 같은 경우도 달러 약세, 달러 약세로 인해 가지고 사실 미국 기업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실적적인 측면에서는 오히려 약간 이득이 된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미국이 이제 본격적으로 실적 발표하고 이번 주에 알파벳이나 뭐 테슬라 이런 거 실적 발표하겠습니다만은 조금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출발 자체가 뭐 어떻게 보게 되면 가끔씩 나오는 이야기인데, 어, 실적 시즌은 약간 시장 자체를 박스권으로 좀 만드는 상황이 좀 있어요. 그런 게 좀 없잖아 있을 수가 있고, 지금 현재 외부적인 환경을 놓고 봤을 때는 상당히 지금 시장 자체가 한국 주식 입장에서, 제가 어제도 하루 전 영상에서 실리콘 업종, 철강, 화학, 뭐 이차전지 이런 거 많이 말씀드렸는데, 실제적으로 그 데이터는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 중국의 리바 철강 선물의 가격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일 점 구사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발 감산 이슈가 계속 진행된다는 거고, 감산 플러스 구조조정, 구조계획, 공급계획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철강만 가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리튬 같은 경우도 어, 뭐 지금 현재 일부 중국의 일부 업체가 리튬 생산을 중단한 곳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그 엘에프피 배터리에 들어가는 탄산 리튬의 선물도 어느새 톤당 칠만 삼천 위안, 그러니까 최근 육만 위안 이후부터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나름대로 이제 리튬 가격의 하향 안정화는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작년 팔월 달에 가격 자체가 대략 팔만 위안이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팔만 위안 회복하는 데는 어떻게 보게 되면 기술적 분석으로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뭐 멀어 보이지도 않는, 약간 이제 선물 흐름이 현물보다 빠르긴 합니다만은 이런 공급적인 이슈가 많이 나오는 모습이고요. 폴리실리콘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최근에 중국이 뭐 철강, 태양광, 배터리 뭐 이런 거 대부분 다 약간 감산 쪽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뭐 전 세계 일 위가 또 중국의 폴리실리콘인데, 폴리실리콘의 선물은 하루에 육 퍼센트씩 올라갑니다. 어, 유월 말 대비해서 거의 퍼센테이지로 환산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대략적으로 지수가 삼만 사, 삼만에서 지금 사만 칠천이니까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죠. 아쉽게도 뭐 폴리실리콘의 가격 급등과 한국으로 연결지었을 때 투자할 만한 기업 자체가 한화솔루션이나 오씨아이홀딩스나 이런 것처럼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만큼 중국의 주요 원자재 가격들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근데 희한하게 보는 거는 오늘 칠월 이십이일인데요. 일중 흐름에서 하루 종일 내려가는 거, 그러니까 아침에 좀 갭상승을 했다가 종가 저가까지 쭉 떨어지는 패턴 자체는 최근에는 없던 패턴이에요. 시장에서 좀 보게 되게 되면은 최근에는 실제적으로 계속적으로 이렇게 삼천이백 포인트 정도에서 저점 매수를 붙이는 모습이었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난 한 주 같은 경우는 오전에 빠지다가 이렇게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었는데, 오늘 이런 흐름이 탁 왔다는 거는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는 상승 압력에 대한 부담감을 조금 느낀다 그리 볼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걸 가지고 심각하게 바로 수직 하락으로 가느냐, 대부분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얘는 월봉 분석을 해보면 들어온 에너지 자체가 월봉 양봉이고 월봉이 조금 대응이 늦다고 생각이 들어서 만약에 주봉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상승 추세가 훼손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일봉과 주봉의 관점에서는 뭐 주가지수 기준으로는 삼 퍼센트 이상이 움직이기 때문에 큰 관점에서는 그래도 장중에 이렇게 <clears throat> 조금 전에 본 대로 일중 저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장중 여섯 시간 반 동안 케이알엑스 기준으로 단 한 번도 힘을 발휘 못하는 장은 조금 체력이 많이 떨어진다는 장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장이 이제 전개가 된다는 거는 일정 부분 종목비에 대한 탄력성 자체가 조금 떨어질 수가 있어요. 또 이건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오늘 이십이일자 아시아 증시를 보게 되게 되면 대만 가권지수 같은 경우도 일 퍼센트 이상. 그게 뭔가 글로벌 증시가 어, 저는 그리 생각을 해요. 이제 뭐 여러 가지 추정할 수가 있는데 한편으로는 이제 또 다가오지 않습니까? 관세 유예한 거 팔월 일일까지요. 관세 유예하는 게 있고 또 그러한 이슈로 좀 많이 올랐다가 아, 조금 좀 차익 실현이 좀 진행된다 그렇게 보면 좋겠죠. 중국은 어떻게 보게 되면 중국이 지금 강한 거는 아까 봤던 요런 감산 이슈에 따른 관련 어떤 구조계획, 뭐 회복 이런 모멘텀으로 보기 때문에 약간의 디커플링이 생깁니다. 근데 우리나라 지수 놓고 보게 되면 주식할 때 제일 힘든 게 바로 이거예요. 내가 주식을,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 그러니까 상승 하락 비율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 대 육이죠. 그러면은 세 종목 중에 한 종목 정도는 오르고 세 종목 내려간다는 이야기잖아요. 하루 전날 같은 경우는 삼 점 삼백육십 대 사백이십, 또 그 전날 같은 경우는 이백팔십사 대 오백십일. 확률적으로 내가 다트를 던져서 수익을 낼 확률이 낮다는 것 자체는 어떻게 보게 되면 주가 지수가 삼성전자 이런 것 때문에 잡아줄 수 모르겠습니다만 여타 종목들이 많이 흘러내렸을 거예요. 최근 한 달 동안. 실제로 카카오라든지 네이버도 그런 종목 중에 하나일 수가 있고요. 뭐 나머지도 좀 마찬가지 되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수 자체는 뭐 금방 구백 선 갈 것처럼 보였습니다만 이렇게 삼백구십 개 상승에 천이백 개 하락 이런 식으로 계속 생기게 되면 우리는 어떤 인사이트를 가져가야 되느냐, 시가총액 일 위 종목에 대한 지수 분석을 먼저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거꾸로 놓고 봤을 때 이렇게 삼성전자의 흐름 자체가 조금 소원하다고 했을 때는 시장 관점에서는 이제 지수는 조금 쉴 수 있겠구나 그렇게 보는 거고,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죠. 어, 최근 영상에서 저는 알테오젠을 오십만 원 이상에서의 투자 패턴 같은 경우는 조금 그렇게 무리하지 말자고 이야기를 드리는데, 조금 영상이지만 디테일하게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윗꼬리가 자주 출현하는 패턴 자체는 위에서 때리는 차익 매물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바로 주가가 이렇게 수직 하락으로 내려가는 경우는 잘 없긴 없어요. 왜냐하면 정배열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이제 저점을 낮추는 패턴이 많이 생기게 되면 의외로 눌림목과 조정의 폭에서 상당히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계속 최근 삼 일 기준으로는 분명히 이때까지는 상승 에너지였는데 한 번의 갭상승 하락 엔진, 갭하락과 반, 미약한 반등, 갭상승과 지속적인 하락, 이런 종목 자체가 계속 나온다는 것은 시장 관점이나 지수 관점에서 무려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비슷한 패턴이 나오는 거죠. 주식은 결국 패턴 싸움인데 삼성전자가 지난 칠월 십일일 정도에 대략적으로 육만 원대 주반에서 한번 쉬지 않고 다이렉트로 육만 팔천 원까지 주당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을 때의 패턴하고, 그리고 육만 팔천 원 올라왔을 때 오늘 형성됐던 요 바로 하루 종일 삼십 분 봉 기준으로 단 두 번의 조심을 이후에 전부 다 파란색이라는 거는 생각보다 매수세가 안 들어온다 볼 수가 있고요. 요 분석을 통해 가지고 크게 보게 되면은 오히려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 탄력성이 최근에 어느 정도 뭐 여러 가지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뭐 로그 분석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상승 폭을 분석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분석 아니면은 수급적인 분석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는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지배력 자체가 조금 완화될 수 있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하이닉스는 바로 본인의 역할을 찾아가느냐? 뭐 그렇진 않습니다만은 하이닉스의 갑작스러운 급락에 일정 부분 삼성전자의 갑작스러운 반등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약간 커버하는 수준에서의 미약한 기술적 반등이 좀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겠습니다. 그 관점으로 보고, 한국 증시에 묻어있던 이제 우리가 말하는 <clears throat> 쉽게 말씀, 말씀드려서 조방원전 엔화에 대한 흐름인데, 이 흐름 같은 경우는 실제로 가만히 보시게 되면 조선주 같은 경우는 크게 변하는 게 없어요. 아직까지는. 아직 추세가 뭐 한다든지 이렇게 변한 게 없고, 방산 같은 경우는 오늘 엘아이지 넥스원에서 매도 리포트가 나왔어요. 근데 방산은 엘아이지 넥스원에 대한 매도 리포트가 오늘 처음 나온 건 아니에요. 자, 불과 한 삼, 사 개월 전에 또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약간 비슷한 매도, 매도 리포트가 나왔었는데, 국내 기관들은 방산만 포함해가 방산만 그런 게 아니라 일부 섹터에 대해서 약간의 중립 의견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현재까지는 주가는 횡보하는 수준이면 조방원까지는 상관이 없고요. 하나 이 종목 자체가 조금 안 좋은 흐름인데 두산 에너빌리티죠. 아, 저는 이 주식클라쓰 영상을 통해 가지고 두산 에너빌리티의 어느 정도의 최근 일 개월의 주가 흐름 또는 그 이전 영상을 보시게 되면 적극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속도 조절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는 view에 영상도 드렸는데, 수급적인 면에서는 오늘 오랜만에 다시 <clears throat> 개인 투자가 이제 삼백, 육백만 주 매수가 들어왔어요.
개인이 샀다는 거는 그 역으로 해석하게 되면 기관과 외국인이 대량 규모가 나왔다는 건데, 육백만 주 매수는 사실 최근 한 달 내는 없는 데이터입니다만은 그 중간에는 한두 번 있기는 있었어요. 유월 십칠일 정도에도 있었고, 물론 이건 우리가 참조사항이긴 합니다만은 최근 삼, 사 개월 기준 놓고 봤을 때는 하루 육백만 주의 개인 매수, 반대로 말하면 외국인과 기관의 하루 육백만 주의 매도는 흔한 케이스는 아니었어요. 유월 십칠일이었다면 아마 요 전후로 추정이 되게 되는데, 가만 놓고 보게 되면은 사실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도 조만간에 수주에 대한 부담감이나 발표가 좀 남아있단 말이죠. 그런 관점에서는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오르고 내림의 문제보다 체력이 약해지는 거. 그래서 지금 장세는 어떻게 보게 되면 외생 변수적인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는 한국 증시에서도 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습니다만은 약간의 최근에 가장 큰 하-, 이슈 중에 하나가 증시에 많은 반응은 안 됐는데 우리가 조금 이런 데 민감하잖아요. 어디에? 엔화 강세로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갑자기 엔화 강세로 가게 되면 이것도 캐리 청산하는 거 아니냐. 또 반대로 그런 것도 있어요. 어떤 거 있냐면은 중국 증시의 강세. 중국 증시의 강세라면 오히려 글로벌 자금 같은 이엠 내에서는 아무래도 한국의 비중보다는 중국의 비중을 조금 키울 수가 있겠죠. 물론 그게 상해 증시 본토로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선강통이나 후강통을 통해 가지고 홍콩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그러면 글로벌 외국 자금들 자체가 오히려 한국보다 중국 쪽으로 채택을 한다면 이 관점에 놓고 봤을 때는 오히려 한국 증시에서의 외국인의 적극적인 매수는 또 환까지 계산하게 보게 되면 이게 지금 시장이 강해서 많이 반응은 안 합니다만은 어느 정도 천삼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대략 삼십 원 정도 올라와 있거든요. 물론 이게 우리나라가 불안해서 그런 게 아니라 가장 출발점이었던 약달러의 그 현상이라 하더라도 말이죠. 그럼 오늘 영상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 하면은 시장이 오르고 내리고의 어떤 흐름보다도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결과적으로는 시세에 대한 반응과 파워거든요. 그런 거 한번 보시면 기존 주도주의 수, 주도주에서의 시세의 파워, 우리가 말하는 조방, 원전 이런 종목에 대한 주도주 파워, 그 다음에 지금, 지주사, 뭐 금융주 이런 거, 이런 거는 이제 일정이 다가오잖아요. 그죠? 어떤 일정이냐면은 뭐 상법 개정안 관련, 아, 세법 개정안 발의라든지 뭐 이런 것이 복합적으로 상관이 있고, 그 친구들이 실적이 나쁜 섹터는 아니에요. 하지만 주가가 워낙 많이 올라 있고, 어, 우리나라 기준으로 삼천이백 포인트는 실제적으로, 어, 대략 피비 밴드 기준으로 일 점 일 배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관 투자가의 <laughs> 계산에는 상법 value up도 좋고 다 좋은데 일 배수가 넘어간 것 자체가 단기적으로 조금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나 이 시각도 있다 보면 약간 속도 조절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관점에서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투자의 포인트를 잡으실 거는 저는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립니다. 지금은 중국발 원자재 가격의 상승세와 관련된 섹터에 계속 관심을 가질 때는 겁니다. 그게 철강이든 뭐 이차전지든 또는 폴리실리콘 관련해서 화학 섹터든 말이죠. 그런 관점으로 보신다면 이 종목들이 기존 주도주가 아니다 보니까 올라오는 속도 자체가 생각보다 좀 더딜 수는 있어요.
드리긴 합니다만은 시장에 들어와 있는 일정 자금 자체들은 대부분 숏커버라든지 이런 거를 상당히 동행할 수 있는 그런 흐름과 좀 같이 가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섹터들에 대한 관심은 조금 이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아이티 섹터 같은 경우는 충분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주도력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지 않나. 거꾸로 말하면 반도체 섹터에 대한 시장 흐름 자체가 조금은 와이드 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최근에 일부 디스플레이나 일부 섹터에서 움직인 게 없지 않아 있긴 있는데 그건 아마 시장에 많은 이천오백 개 넘는 종목 중에서 특정 재료에 대한 반응 속도가 아주 빠를 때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뭐 최근에 애플 관련 이슈도 되겠습니다만은, 근데 그런 것 자체가 순간적으로 몰렸다는 거는 기존적으로 놓고 봤을 때 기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사실 뭐 덕산네오룩스나 비에이치의 이런 상승을 보게 되면 우리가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야, 뭐, 뭐 이걸 뭐 벌써 움직이고 할 수 있느냐. 근데 요런 종목들의 시세 강대도 다른 한편으로는 기존 주도주에 대한 또는 새로운 재료에 대한 반응 속도가 빠른 걸 말하는 거거든요. 새로운 속도에 대한 시장 속도가 빠르다. 그거 자체는 한편으로 놓고 보면 기존 주도주에서의 어떤 파워 자체가 약해지다 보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잘못하게 되면은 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면서 많이 다칠 것 같지는 않은데, 한번 시세가 빡 났다가 이렇게 늘어진 종목들을 눌림의 매수라는 것 자체는 첫 번째 눌림 같은 경우는 그러한 매수가 좀 올 수가 있습니다만 그 눌림 자체가 계속 가격하고 시간하고 같이 가게 되면 오히려 그거는 솔직히 말해서 조정과 늘어짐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유월 달에 강하게 올랐다가 지금 칠월 한 달 내내까지 버벅거리는 섹터보다는 어떻게 보게 되면 새롭게 시작하는 섹터에 대한 관심을 가져가는 것이 제가 생각할 때는 오히려 시장 대비에 오히려 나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되지 않을까 보겠습니다. 좀 긴 영상이었지만 오늘은 다시 한번 어떤 섹터에 대한 이야기보다도 전체적인 흐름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했으니까 본 영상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의 주식 투자에 항상 붉은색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클라쓰 구독, 좋아요.